와, 목욕하다 물에 빠뜨렸는데 다른 건 다 되는데 이 지문, 어? 뭐야? 응? 또 되네? 뭐야, 안 됐잖아. 어? 응? 되네? 응? 응? 되네? 아니, 나 방금 서비스 센터 예약했는데. 아니, 또 AS 받으러 가니까 <laughs> 작동하는 거는 국룰인가? 아니, 근데 진짜 물에 첨벙 이렇게 빠졌어. 오케이. AS 센터 안 가도 되겠는데? 심지어 펜은 두 번 빠뜨렸어, 물에. 아, 오늘 진짜 무슨 날인가 오늘. 응, 오케이, 된다. 뭐야? 시리 너 뭐야? 철이 없었죠. 아이패드를 물에 빠뜨리다니. 예약이 되어 있는 사람만 예약을 확인해가지고 들여보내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난생 처음 이튼 센터로 들어가 봅니다, 여기.
Hi there.
Hi, I have a reservation for Apple.
Is it for pickup?
No, it's a yes, right.
Genius Bar? So it's the entrance on Yonge and Queen.
Yonge and Queen으로 가라는데 아침 11시인데 이렇게 꾸물꾸물하네요. 마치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듯 하늘도 이제 눈물을 흘리려고 하나 봅니다. 왜 물에 빠뜨려, 그 큰 아이패드를. 에휴, 괜찮아? Hi, I have an appointment at the Genius Bar, Apple. Appointment 10분 전인데 5분 전에 다시 오라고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구시청을 잠깐 보아야지. 아씨, 비 온다. 큰일 났네. 우산 없는데. 저기 가야 되는데 지금. 뛰겠습니다. 진짜, 아이, 왜 또 세져 갑자기 비가. 장난다. 그러다 갑니다. Yeah, I backed it up. Oh yeah, 여기. Got it. Yeah. 아이패드를 고칠 순 없고 아이패드를 고치는 데는 449달러가 든답니다. 근데 중고로 저거를 60만 원에 샀는데 그냥 뭐 버튼 없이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없어도 살 수 있으니까. 다만 유일한 걱정은 지금 비가 안 오길 바라야 되는데 비 온다. 옷이 다 젖었어 결국. 아무런 수확 없이 집으로 왔습니다.
아이패드가 안 켜지기 시작했어요. 아니, 아예 처음부터 사설업체를 갈걸. 그래서 지금 사설업체로 출발하겠습니다. 돈 많이 나오면은 못 고쳐요. 계단으로 갈 거예요. 목욕하면서 아이패드로 뭘 또 본다고 이게. 걸어서 멀지 않은 곳에 그 평이 좋은 사설 수리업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좀 보고 얘기를 좀 나눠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피 같은 돈 서현이가 열심히 벌어오고 있는데 나 한 달 일해야지 벌 수 있는 돈 여보 3일 일해서 나온 거야? 아, 아니 아까 비 왔던 도시 맞아? 구름도 하나도 없고 왜 이래? 날씨 너무 좋네. 반어법인가? Hi. iPad with the water damage.
So leave it with us, we'll check it out.
Yeah, sure.
That's your copy. So give us a couple of days for the diagnostic.
A couple of days.
Yeah.
Okay. Can I get the quotation first before it's yeah.
Yeah, absolutely. Yeah, absolutely. Give us a quote first of what's going on with it.
Okay. Thank you. A couple days. I'll get the text, right?
Yeah.
Thank you. 며칠 걸린다네요. 날씨가 좋은데 마음은 좋지가 않구만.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야지 뭐 지금. 이나로에서 다시 한번 택배가 왔어요. 이 은혜로운 자태. 자,
홈런볼 또 있어.
<laughs> 홈런볼. 자, 와 이거 진짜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나도 좋아하고.
서린 진짜 썬치.
우와, 썬칩. 와, 왜 이렇게 묵직해?
꼬북치.
기성용이야 뭐야? 미트? 아, 야 이거.
미쳤다.
와, 허니버터칩.
허니버터칩. 골뱅이 또 있어.
골뱅이 있어?
<laughs> 어.
유동골뱅이.
이게 욕실화야. 이거 뭐지? 그냥.
욕실화네, 욕실화. 너무 예쁜데? 너무 귀여운데? 미스커피 잘 먹겠습니다.
어?
왜?
잠깐만. 나 이걸 봤어.
오,
그렇다는 것은
껄껄리스트.
오빠가 기다리고 기다린 껄껄리스트.
와, 와.
잠깐만.
<laughs> 와, 이 비싼 걸, 이 귀한 걸.
아, 대박, 대박. 야, 이거는 한국에서도 우리 비싸서 잘 안 사 먹었는데.
그니까.
눈물 한 바가지. 이야, 씨, 이건.
껄껄리스트!
<laughs> 귀여워.
껄껄리스트 준공식이 있겠습니다.
응.
관계자 여러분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껄껄리스트 준공식이 있겠습니다.
네.
와, 너무 깔끔하게 붙는다. 와, 자력 엄청 세. 아니, 이거 한국에서 떼와서 팔아도 되겠어. 신학식 시범 낙서 시간이 있겠습니다.
그건 여기 안 써놔도 맨날 사잖아, 오빠.
혹시 까먹을까봐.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이상하네.
얘네 셋이 함께 뭉쳐있으면 어디든 설 수 있을 거야.
야, 씨, 캐나다 맞나 이거? Hello. Thank you. Does it work?
Yeah, we tested it.
Yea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여보 고생했다.
뭐야, 왜 날 찍으면서 들어와?
공짜야, 공짜. 무료.
아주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구만.
For free. 다행이에요. 나는 이게 집안에 200달러 이상의 손해를 끼치고 조용히 살아야 할 줄 알았는데. 들어갑시다. 회사에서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출근하라 그랬어? 뭐 준 거는 감사하지만 <laughs> 여보 뒷모습이 하나 먹이고 하나 뒷머리야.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이 뒷머리 보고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봐, 잠깐 꼈는데 자국 남았지?
헐. 여보, 그거 끼워 다니지 마. <laughs> 그거 <clears throat> 우리 어디 뭐 뭐야 비행기 탈 때 이럴 때나 끼자. 아래는 찍으면 안 돼.
응, 응, 알아.
아버님 먹거든.
뭐 하고 있어?
코딩.
코딩 프로그램 뭐야?
프로그래머 같은 코딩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테지만 지적 연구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학자는 안 되나 봐. 3일 동안 수염을 안 깎았어. 산적이 되어가고 있어. 박사 할 수 있을까? 석사도 이래. 박사 어떻게 하는 거지? 신나는 일이 있나?
나 요새 체중 감량도 됐다고.
안녕.
어, 좋아요, 좋아요. 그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간입니다. 이래봬도 사람이에요. 그 다 소용없어. 나 그래서 하루에 딱 3시간씩만 공부했 이거 알아? 3시간 공부하잖아? 졸라 스트레스 받아.